다윗에게 사울왕과 그의 자녀들의 죽음의 이야기가 들려졌지요. 물론 이 소식을 전한 이는 아말렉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앞서 사무엘상에서 보았듯이 사울은 어찌 보면 스스로 자결하였죠. 어, 블레셋에게 자신의 목을 넘기기, 자신의 목숨을 넘기기 싫은 왕으로서의 마지막 자존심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 다윗 왕에게 사울왕과 그의 일가의 죽임을 전하러 온 아말렉 사람은 아무래도 사울과 다윗의 관계를 서로 원수같이 여기는 관계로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게 아마 세상에 보는 모습이겠지요. 현실적인 판단이겠죠. 그래서 자기가 다윗 왕의 목숨을 끊었다라고 증거함을 통해서, 거짓 증거를 통해서 다윗에게 인정을 받고 또한 상급을 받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아직 목숨이 붙어있는 사울왕의 목숨을 끊었다라고 증언하기, 거짓 증언하기까지 이릅니다. 그런데 다윗 왕은 어떻게 합니까? 이를 듣고 매우 슬퍼하죠. 매우 괴로워하죠. 그러니까 이 소식을 전한 사람은 굉장히 당혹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판단하기에 자기에게 보여진 사울왕과 다윗의 관계는 좋지 않은 관계, 마치 원수였고, 그래서 심지어 다윗이 사울왕을 피하기 위해서 원수의 땅인 블레셋까지 피난할 정도였다라는 것이고, 또한 다윗 왕의 가, 다 가족들은 그로 인해서 서로 만나지도 못하고 동가식, 동가숙 서가식 하면서 쫓겨다니던 그러한 오랜 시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다윗 왕은 전혀 그렇게 반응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일반적이고 상식적이고 세상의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왜 그랬을까요? 혹자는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정치적인 해석이다. 이제 사울왕 일가가 죽임을 당했는데 문제는 그 세력이 있다. 그러므로 그 세력도 자기가 다스려야 할, 통합해야 될 그러한 세력들이므로 사랑을 추종하는 자들에게 자기도 인정받기 위해서, 자기가 원수의 대상이 되지 않기 위해서 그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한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오늘 성경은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십육, 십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십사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이러한 사울왕에 대한 모습을, 그 인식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뭐 잘못해도 원수가 되어도 치, 그 원수를 개인적으로 갚거나 치거나 해서는 안 된다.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모든 관계를 하나님 안에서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물론 다윗 왕과 사울, 다윗 왕과 사울 왕의 관계는 거의 원수와 비슷한 관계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자기 개인적인 해석의 관계 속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상황 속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보았다라는 것이지요. 사람뿐이겠습니까? 모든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 안에서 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제 사무엘상 삼십일 장을 보면서도 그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사울과 사울왕과 다윗의 차이점은 때론 다윗이 하나님의 곁을, 말씀을 불순종한 경우도 종종 있었지만 그래도 다윗은 하나님 안에 있으려고 했던 사람이다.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했던 사람이다라는 것이었고, 사울왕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고 어긋났을 때 계속해서 그 길을 찾기, 회복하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그 습관과 관성을 버리지 못해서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사람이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다른 결과를 가져왔다라고 우리는 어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늘 다윗의 모습이 바로 그것입니다. 자기의 관계 속에서 벌어진 일들, 또한 자기의 관계 속에서 판단할 수 있는 일들을 자기의 판단과 관계 속에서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바라보고자 한 것이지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하여금 광야의 그 모든 시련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 놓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윗을 연단시키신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연단의 결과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그 고생 끝에 낙이 있다, 좋은 일들, 고생했던 게 이제 다 풀린다, 이러한 이제는 좋은 일만 있고 행복한 일만 있고 그동안 손해본 거 다 메꿔진다, 이러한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백성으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연단받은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 사는 것. 풍요의 땅, 자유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광야에서 고생한 것, 그 대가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그 모든 관계나 상황 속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바라보고 하나님 뜻 안에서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연단시키신 것이지요. 왜냐고요? 이게 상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인생을 이겨낼 수 있는 참된 상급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좋은 일만 있는 것 아니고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좋지 않은 일, 악한 일도 많이 생깁니다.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볼 수 있을 때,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모든 것들을 제대로 볼 수 있고 제대로 이겨낼 수 있고 제대로 판단할 수 있고 제대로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다윗이 그렇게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그 고생이 그냥 고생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억울하게 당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일들이 되었기 때문에 다윗은 이 사울왕과 그 일가의 죽음 앞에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안에서 바라보며 괴로워하고 슬퍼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었고, 그가 얼마나 신앙적으로 성장했는지를 잘 알 수 있는 모습이 오늘의 본문이지요. 그런데 또 한 구절이 우리의 눈에 띕니다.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예. 보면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다윗이 이런 모습을 보였을 때 그와 함께 고생하던 사람들은 당연히 이게 무슨 일이고 환호해야 될 일, 기뻐해야 될 일 아닌가, 우리가 누구 때문에 고생했고 다윗이 누구 때문에 고생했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충분히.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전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사울왕을 놓치지 말고 죽여야 된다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이 기회를 주신 것이다라고 다윗을 설득시키고자 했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돼요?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으면서 괴로워하니까 자기들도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도 이렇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다윗 왕뿐 아니라 이들도 함께 있던 자들도 다윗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믿음의 자리가 성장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영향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안에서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생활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와 함께 관계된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복음을 어떻게 전할까? 어떻게 저 사람을 예수 믿게 할까? 거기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도 가지 않으면서 남보러 가지, 가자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나도 옆으로 걸으면서 남보고 똑바로 걸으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보여지는 하나님의 성경 말씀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았기에 다윗과 함께 억울한 일을 당했던 사람들, 또한 세상에 불평 불만이 있던 모든 사람들이 모여진 그 집단이, 그 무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또한 성장하게 된 것이지요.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하나님 안에서 판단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기쁨을 먼저 누리시기 바랍니다. 또한 세상이 어떻게 되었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 이전에 먼저, 물론 그렇게 되는 기도 제목을 가져야 되지만 우리 교회가 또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이 공동체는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아름다운 곳이 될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고 판단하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신앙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들과 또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우리의 교회 위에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도, 나의 주님은 오직 하나님이라고 하면서도 내 생각과 세상의 판단 속에서 내 일들과 또한 세상의 일들을 바라보고 판단하였습니다. 모든 관계도 나에게, 내가 중심이 되어서, 세상이 중심이 되어서 옳고 그름을 또한 내 편과 네 편을 서로 나누었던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아야 제대로 바라볼 수 있고 제대로 판단할 수 있고 제대로 행할 수 있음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하나님이 창, 세상 만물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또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다스려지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주 안에서 붙들어 주시니 더더욱 감사하며 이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판단하고 행할 바를 구하고자 합니다. 주여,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쉽게 휩쓸려집니다. 그러나 우리들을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더욱더 주님의 사람으로 연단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세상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